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물의 생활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생활에서 동물의 특징을 어떻게 활용할까요? 과학책 삼십육에서 삼십칠 쪽, 실험 관찰은 십구 쪽입니다. 스마트 기기를 활용하여 검색해요. 여러분은 생활 속에서 동물의 특징을 활용한 것을 본 적이 있나요?
물고기 모양의 잠수함을 본 적이 있어요.
저는 어린이날에 동물 무늬의 옷을 봤어요.
새처럼 날 수 있는 비행기도 있어요.
좋아요. 오늘은 먼저 우리 생활에서 동물의 특징을 활용한 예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고 직접 조사해 보도록 하겠어요. 마지막으로 조사한 내용을 바탕으로 동물의 특징을 활용해 내가 만들고 싶은 물건을 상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우리 생활 속에서 동물의 특징을 활용한 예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과학책 삼십육 쪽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는 동물의 특징을 활용해 쓸모있는 것들을 만들어 왔습니다. 우리 생활에서 동물의 특징을 활용한 예를 찾아봅시다. 여러분의 교과서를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문어 빨판의 특징을 활용한 이런 칫솔걸이가 나와 있네요. 또 오리발의 특징을 활용한 물갈퀴도 나와 있어요. 수영을 할 때 활용하죠. 마지막으로 수리발의 특징을 활용한 집게차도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생활 속에서 동물의 특징을 활용한 예에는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또 어떤 예들이 있는지 여러분이 직접 한번 조사해 볼까요? 실험관찰 십구 쪽의 일 번입니다. 우리 생활에서 동물의 특징을 활용한 예를 조사해 써봅시다. 여러분이 스마트 기기를 활용하여 검색창에 다음과 같이 동물의 특징을 활용한 예라고 검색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상을 잠시 멈추고 검색하고 기록해 볼까요? 선생님은 이렇게 고속열차를 적어주었어요. 고속열차는 물총새의 특징을 활용했답니다. 물총새는 이렇게 부리가 길고 머리가 날렵해요. 물총새의 특징을 활용한 고속열차는 소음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런가 하면 홍합 접착제도 있어요. 이 접착제는 홍합의 특징을 활용했어요.
홍합은 세찬 파도에도 바위에 단단하게 붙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물속에서 이루어지는 공사에도 활용하고 의료용으로 실 대신 사용하기도 한답니다. 여러분은 또 어떤 것들을 찾아보았나요? 그럼 마지막으로 상상해 볼까요? 여러분의 실험 관찰 십구 쪽의 더 생각해 볼까요? 입니다. 조사한 내용을 바탕으로 동물의 특징을 활용해 내가 만들고 싶은 것을 상상하고 적어주세요. 선생님은 이렇게 사막에 사는 낙타를 떠올려 봤어요. 낙타는 사막에서의 모래바람을 막기 위해 콧구멍을 여닫을 수 있어요. 이를 활용해서 지퍼가 달린 입마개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하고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은 또 어떤 것들을 상상해 보았나요? 여러분 오늘도 모두 수고했어요. 다음 시간에는 동물의 특징을 활용하여 이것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이 초성은 어떤 단어를 의미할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